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제일일렉트릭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가 최근 본 차트 중에서 가장 건강한 계단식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 종목인데, 사실 우리 개미님들 입장에서는요, 아니 그냥 주가라는 게 시원시원하게 파바박 올라와주면 좋지, 왜 자꾸 올라갔다가 평평했다가 올라갔다 평평했다 올라갔다 평평했다, 왜 사람 애간장을 녹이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주식 좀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냥 파죽지세로 마구마구 올라가는 그런 차트보다요, 이런 계단식 N자 상승 모멘텀이 훨씬 더 건강한 차트라는 거, 우리 주식 초보자분들마저도 수익 보기 훨씬 쉬운 차트라는 거 아마 모두 다 알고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현재 슈팅에 이어서 다시 한번 보합 구간을 이어가려는 듯 오늘은 조금 보합에 가까운 하락 모멘텀을 가져가고 있는데, 제일일렉트릭 앞으로 여러분의 계단을 몇 개 더 쌓아갈 수 있을지, 이 종목이 어느 정도의 현금 가치와 미래 가치가 있는지, 상승 모멘텀, 캐시 카우, 지금 뉴스 기사로 터지고 있는 것들 제가 한번 총정리 브리핑 드려보도록 할게요. 팩트체크와 더불어서 세력 수급에 따른 시나리오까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께 깔끔하게 브리핑 드릴 거고요. 중간중간 이렇게 개미털기 하는 세력 차트가, 세력 작전이 얼마나 여러분께 큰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지, 미래가치 충분하다는 거 제가 어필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프로그램 매수 비중도 점점 높아지고 있고요. 세력 매집이 장난 아닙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못 참고 털리면 바보 천치 소리 들어요. 제일일렉트릭, 여러분이 지금 여기서 매도를 해버리면 그 물량 외인 세력들이 다 받아 먹습니다. 세력만 좋은 일 시키지 마시고요. 우리 주주님들 끝까지 한번 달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더불어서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제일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이딴 거 말고 정말 여러분만 알 수 있는 긴급 매매 전략, 특히나 구간별 매매 타점이나 일 차 목표가와 같은 적나라한 차트 이슈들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 하시는 거 알아. 문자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요. 수많은 브리핑 영상, 수많은 주식 채널 중에 하필 또 제 채널, 제 영상 찾아와 주셨으니 우리 주주님들이 남부럽지 않은 정보를 챙겨갈 수 있게 제가 선물 드려야 하지 않겠어요? 우리 주주님들이 크고 작은 고민사항들, 뭐 궁금증들이 있어서 제 영상 찾아오셨을 텐데 오늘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번 달도 추천 종목 챙겨 가셔야죠. 사실 사월 한 달 동안 우리 주주님들 수익보다는 손해를 더 많이 본 마음고생한 달이었을 거예요. 그런 시간을 딛고 새롭게 가정의 달에는 선물 같은 수익 가져가시라고 오월 최적의 추천 종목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거 하나만 알면 우리 주주님들 적어도 오월달 주식장에서 손가락 빨 일은 없겠다 싶을 정도로 전망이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한 가지 종목 깔끔하게 한번 추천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사실 그래요. 리스크 없이 많은 돈을 번다. 사실상 가능성이 희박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딱 십만 원만 넣어놓고 백억 원을 벌기를 바랄 수는 없잖아요. 자, 그렇다고 high risk high return, 내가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넣어놓고 일억 원, 이억 원 벌기를 바란다. 그렇게 큰 목돈을 과감하게 그냥 버렸다 생각하고 없는 돈 셈치고 넣어놓을 수 있는 그런 과감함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사실 많이 없어요. 결국에 지금 제 영상을 찾아오신 우리 개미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거. 모두가 그걸 바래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투자를 하고 내가 기분 좋을 만한 수익을 안전하게 보는 거, 그게 우리 주주님들이 주식에서 바라는 거란 말이야. 자, 그런데 내가 감당할 만한 시드머니를 넣어놓고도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손해만 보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아, 나는 주식에서 한 번도 돈을 제대로 벌어본 적이 없어. 답답해 죽겠고 남들은 다 주식으로 수익 번다는데 나만 왜 이래? 하면서 마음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번 기회에 주식에서 돈 버는 맛을 한번 들여보시라고 추천 종목 제가 코칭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이 종목 살짝 한번 스포를 해드리자면 올 상반기 오월에서 유월 요 사이에 최소 다섯 배 상승 시나리오, 오백 퍼센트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는 성장주가 되겠고요. 가장 중요한 거, 이제 막 매물대가 형성되기 시작했어요. 지금 여러분이 진입을 하면 최소한의 변수로 안전하게 노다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시나리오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단물 다 빠진 테마 아니야. 우리가 그냥 개나 소나 다 아는 뭐 에이아이 반도체, 뭐 리튬, 이차 전지 모두가 다 이미 먹고 떨어져 나간 단물 다 빠진 테마가 아니라 미공개 신규 테마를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만의 수익으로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우리 주주님들 처음 딱 받아봤을 때는 다 이렇게 바닥 구간만 기어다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추천 종목을 받아가시고 에게 아니 최비서님 추천 종목이라고 주셨는데 지금 이렇게 바닥 구간을 기어다니는 종목을 주시면 어떡합니까? 라고 저한테 따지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바닥 구간에 있을 때 매집을 해야 돈을 벌죠. 이미 올라가기 시작하면 늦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사실 그걸 좀 모르셔. 이미 반응이 오고 나면 늦는다니까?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똑똑하게 매집을 해놔야 이때 수익 구간을 보죠. 보세요.
이런 구간에서부터 거래량 막 터져주는 거 보이시죠? 이때부터 세력의 저점 매집은 시작이 되는 거고요. 개미들이 소외주라고 외면하기 시작할 때쯤에 슈팅 치면서 통수 치는 게 세력 시나리오잖아. 여러분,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미 물량까지 붙기 시작하면서 올라갈 때 그때 알면 늦어요. 여기서 어영부영 들어가 봤자 뭐하냐고. 수익 구간도 적고 물릴 확률도 너무너무 높습니다. 사실 지금 제가 예시로 드려드릴 레인보우 로보틱스 저점 대비 무려 칠백 퍼센트 올라줬고요. 알에프셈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 저점 대비 무려 얼마가 올랐어? 천오백 퍼센트, 열다섯 배가 올랐습니다. 마지막으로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까지 예시로 한번 드려보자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 모멘텀 가면서도 변동성이 굉장히 컸죠. 그렇기 때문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해야 되는 거야. 왜? 여러분이 이런 데서 어영부영 올라간다는 소문 듣고 샀다고 칩시다. 이런 보합 구간 여러분 버틸 수 있으시겠어요? 절대 아니야. 소문 다 나고 나서 올라가기 시작할 때 중간중간에 꾸역꾸역 매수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중간중간 음봉 찍힐 때 손해보기 너무 좋고요. 소위 말해서 물리는 겁니다. 크리스탈 신소재 팔백 원대, 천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무려 오백에서 칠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리면 거래량이 터져줌에도 장대 양봉이 나오지 않는 바닥 구간 종목 눈으로 아마 확인하실 수 있을 거거든요. 아, 이럴 때 내가 저점 매집을 해야 상승 모멘텀 제대로 올라가기 시작할 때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수익 볼 수 있는 거구나. 그걸 우리 주주님들이 좀 배워가셨으면 좋겠어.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절대 매매 강요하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한테 추천 종목을 드리는 거지 이거 종목 드리면서 이거 무조건 사세요. 어, 안 사면 큰일 납니다. 이거 안 사면 이거 혼나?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전적으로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어요. 여러분 돈이고요. 여러분 선택이니까 뭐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나서 뭐 나는 좀 안 땡긴다, 여러 가지 좀 걱정된다, 자금이 좀 부족하다 하면 안 사도 됩니다. 그런데 혹시 이제 매수를 하실 분들이시라면 시나리오까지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에서 사실 수익 제대로 한 번도 못 보신 주린이 분들도 계시고 요즘 같은 불경기에 주식장에서마저도 이리 치고 저리 치여서 손해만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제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숨통 튀었습니다. 그래도 최비서님 종목 하나만큼은 플러스 수익 보고 있습니다. 돈 자랑을 해주신단 말이야. 그럴 때마다 제가 너무너무 뿌듯하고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자랑 해주시는 분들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추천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매매 전략 시나리오까지 파일로 문자로 깔끔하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줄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요즘 같은 힘든 시기에 우리 주주님들 구원해줄 수 있는 돈줄 같은 종목 한번 꼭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제일일렉트릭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일렉트릭 전반적인 차트 흐름을 좀 보자면요. 최근 열흘간의 흐름을 살펴보면 한 삼 일 정도만 주가가 내려갔고요. 나머지는 상승했습니다. 굉장히 건강하게 중간중간 음봉 끼면서 N자 슈팅 가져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계단식 상승이 왜 나오는 거냐면요, 여러분. 사실 이 주식이라는 게 백날 첫날 오르기만 하면 얼마나 좋아. 그런데 아무리 재료가 좋아도요, 백날 첫날 오르기만 하면 거래 정지만 먹고 어, 세력들도 사실상 개미 물량을 다 끌고 올라가기가 힘든 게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우리 개미님들이 알아서 차익 실현하고 떨어져 나갈 시간을 주면서 올라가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세력 입장에서는 이 밑동부터 개미 물량이 너무 많으면 무거워서 주가가 못 올라간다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본격적인 슈팅 시작하기 전에 보통 이런 계단식 상승 모멘텀을 통해서 개미 물량을 야금야금 털어가는 게 맞거든. 이게 개미 털기의 원리입니다. 사실 오월 들어서는 외인, 기관 모든 세력들이 쌍끌이 매수세를 어마어마하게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개미님들 쫄지 마세요. 앞서 오프닝 때도 말씀드렸듯이 요런 계단식 N자 슈팅은요, 너무너무 건강한 차트 흐름이야. 요즘 같은 불경기에 진짜 나오기 힘든 흐름이니까 절대로 물량 뺏기지 마시고요. 더불어서 이 제일일렉트릭의 기업 실적 분석표를 한번 보자면 여러분 유보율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유보율이 이천 퍼센트대가 넘고 있죠. 이게 얼마나 높은 수치냐면요. 유보율이 팔백에서 한 구백 퍼센트 정도만 나와도 야, 씨, 얘네 진짜 돈이 남아 도네. 무상증자 무조건 하겠다라는 말이 나온단 말이야. 제일일렉트릭 무상증자 이슈 관련해서도 여러분이 가져가실 만한 호재건 뉴스기사 터지기 전 미공개 이슈들 깔려 있으니까 오늘 긴급 매매 전략을 통해서 꼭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유보율이라는 건 애초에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잉여 현금의 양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높으면 높을수록 재정성이 탄탄하다는 거거든. 탄탄한 유보율과 함께 외인, 기관, 그냥 세력 쌍끌이 매수까지 대놓고 나와주고 있는데 여러분의 욕심 안 낼 이유가 없어요. 지금 우리 주주님들 굳이 털리지 마세요. 개인이 매도하면 그거 세력들이 다 물량 받아먹고 있는 흐름입니다. 즉, 지금 매도를 해버리면, 지금 여러분이 꼬리 자르고 도망가버리면 죽 써서 개 주는 거나 다름이 없는 거거든. 매수든 매도든 제가 드리는 매매 전략 한 번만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결정하시길 바랄게요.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들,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투자 매력도 리포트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게 주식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투자할 때 조금 더 줏대 있게 달려갈 수 있는 힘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웬만하면 여러분이 놓치는 정보 없도록 제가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거든요. 매매 전략과 더불어서 어, 나는 사소한 차트 이슈까지 놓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한번 들어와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실시간 정보를 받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여러분 아마 좀 위로가 많이 되실 거예요. 어, 요즘처럼 이제 돈 때문에 마음고생 많이 하는 불경기에 주식하는 모든 투자자분들이 사실상 지금 얼음장에서 힘들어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제이의 아이엠에프라고 불릴 만큼 경제가 무너지고 있으니 주식장도 좀 굳어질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많은 분들이 이제 수익보다는 손해를 좀 많이 보고 계신데 모두가 벼랑 끝에 내몰려 있는 이 상황에서 이럴 때일수록 제 영상 찾아오신 우리 사장님들만큼은 남들보다 좀 덜 고생하고 더 마음 편하게 자금 지켜가실 수 있게 도움 드리는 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제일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여러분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주식 친구 한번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